편안하면서 심플한 룩을 즐겨 입는 나. 거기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내가 좋아하는 여름 데일리룩 보여드릴게요. 여름에 입기 좋은 시어서커 소재의 오버핏 스트라이프 셔츠. 제가 또 셔츠 좋아하잖아요. 여기에 적당한 기장감의 반바지 코디하고 휘뚤마뚤 가벼운 블랙 가방 매주면 심플한 여름 데일리룩이에요. 이번엔 한여름까지 입기 좋은 소재의 화이트 밴딩 팬츠로 바꿔 입기. 출근 룩으로 딱이죠. 어디 하나 불편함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예요. 포인트하기 좋은 레드 색상의 린넨 셔츠와 매치했어요. 화이트와 레드 조합 룩은 제가 정말 좋아한다고요. 아까 보여드린 반바지와도 잘 어울리죠. 레드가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아요. 이번엔 그레이색 그래피 티셔츠에 진짜 편한 플리츠 밴딩 팬츠 입었어요. 주말 룩으로 딱이야. 저는 그레이가 좋지만 화이트도 있지. 여기에는 베이지색 반바지 코디하기 편해 보이죠? 진짜 더울 땐 티에 반바지가 짱이에요. 적당한 파임의 기본 블랙 티셔츠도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 중 하나예요. 화이트는 말이 필요 없죠. 부들부들 터치감으로 퀄리티도 좋아요. 더울 땐 편하게 입는 게 최고.